출발하세요. 저 차 지금 천천히 오죠?
네.
이제 오른쪽으로 쭉 돌려주세요. 쭉 돌려주고 여기가 비상활주로예요. 비행, 비행기가 비상시 착륙하는 비상활주로.
우와.
그대로 가주세요. 밤에 비 와가지고 구름이 너무 예쁘네.
네. 음.
와, 너무 멋있다. 그죠?
네. 저희가 깜빡이는 건 뭐예요?
깜빡이는 거는 거기가 중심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 같은 경우 도로가 아니잖아요.
아,
비상시에 뭐 비행기가 내려오는 활주로다 보니까
아. 근데 이게 차가 와도 되는 거예요?
차 원래는 옛날에는 개방을 안 했었어요. 여기 봐봐요.
아. 우와, 이게 뭐야?
와, 이거 아저씨가 내려놓고 갔구만 일부러.
쓰레기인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떨어졌든가. 이거 이제 밟으라고 차로, 차가 이렇게 밟고 지나가면은 납작해지거든요.
아.
알루미늄 캔이. 근데 저거 잘못하다가 타이어 펑크 나요.
아, 그 펑크 날 것 같은.
펑크 나요.
음.
잘못하면. 왜냐면 알루미늄 이게 찢어지는 경우도 있거든. 그럼 날카롭잖아요.
음.
그랬을 경우는.
아, 저는 지나가지 말라고 깔아놓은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저것을 그냥 던져놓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도로에.
어,
근데 그거 잘못됐어요, 사실은. 펑크 나면 어떡할 거야.
그니까요.
그러니까 저런 거는 피해야 되죠. 근데 너무 많다, 캔이.
어, 저 옆차도.
어, 지금 선생님 볼 때는 초보인데 연습 온 것 같기는 해요.
어, 아, 음.
반드시 가는 거잖아, 지금 봐봐요. 그죠? 창문 내렸다 한번 보고 이제 창문 다시 올리고만. 저 초보 운전 맞죠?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초보 운전. <laughs> 아니 선생님 아까 저쪽에서 우회전 우리가 하기 전에 봤는데 어, 천천히 오더라고.
네, 서로 눈치 보고.
그래서 지금 연습 왔어, 연습.
어,
근데 여기는 연습을 와도 되기는 해요.
음,
근데 낮에만 오세요. 자, 여기가 지금 양쪽에 뭐가 없을까요?
아, 맞아요.
가로등.
그거, 가- 음,
가로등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사고가 많이 나요. 엄청 크게 나요.
어,
여기가. 왜냐면 세게 달리거든.
네.
사실 선생님도 여기서 세게 달려요. 한 번씩. 근데 안 보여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 같은데요, 그냥.
깜깜해. 여기는 진짜 암흑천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가 지금 요 부분이죠. 흰 부분 여기 양쪽에. 저 왼쪽도 있죠.
네. 네, 네.
이 부분은 날개 부분. 비행기 날개.
음, 음,
여기서는 이 지점은 저 반대쪽에서 착륙하는 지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착륙을 하고 저 반대쪽에서 또 날개 부분이 또 있어요. 날개 부분 착륙하는 지점이 여기 번호가 있어요.
음, 음.
그대로 가보세요. 저 차가 어떻게 하는지 봐봐야 되겠네. 여기서 유턴을 할까 아니면은 직진을 할까. 여기가 번호가 있어요.
저 반대쪽에서 내려오는 번호. 그래서 번호가 반대로 되어 있어요.
음, 어,
몇 번인지 한번 봐봐요. 커, 엄청 커요, 번호가. 몇 번일까요?
번호요? 어, 번호가 어딨지?
번호 여기 있잖아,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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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번호.
아, 요거, 요거, 요거.
응.
이, 이?
그 다음에 또 짝이는
이건 뭐야? L인가?
칠.
칠?
음, 자, 번호 알고 싶어요? 그대로 가보세요. 자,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그대로 가보세요. 여기 횡단보도 되게 크죠? 여기 봐봐요. 엄청 멋있죠?
오.
자, 왼쪽으로 쭉 돌려보세요. 번호가 알고 싶다면 보여줘야지.
아, 이쪽으로.
그대로.
아, 칠 번이었구나. 이칠이구나.
보이죠? 이십칠 번.
네.
이십칠 번으로 착륙하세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이제 내려오는 거죠.
어, 음.
이제 알겠죠?
네.
이십칠 번입니다.
<laughs> L자인가? <laughs> 웬 영어가 있어.
<laughs> 번호 반대쪽은, 반대쪽은 구 번이에요. 구 번.
아, 오, 멋있다.
그대로 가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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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봐봐, 저렇게 세게 간다고. 저렇게 백 킬로미터 이상 밟고 가요. 여기 많이 운전자들이.
아, 그래요?
음.
여기 독일 아닌데?
<laughs> 여기 아우토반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사라졌어요, 시야에서.
<laughs> 그대로 쭉 가주세요.
뭔, 뭔지.
그죠? 지금 저 차가 지금 백 킬로미터 넘게 밟고 갔거든.
와, 웬일이야.
순간에 사라졌어요. 순식간에. <laughs>
먼지만 <laughs> 남기고 사라졌어. 웬일이야. 어, 저렇게 빠르구나, 백 킬로미터가. 어, 저 차가 오는데.
그럼요. 그대로 쭉 가주세요. 우리 끝까지 가서 우리 구 번 확인하고 다시 이제 오게요.
아,
여기서 연습하기가 좋아요. 좋기는 한데 한 번씩 저렇게 사고가 이제 세게 다니니까 사고가 나지.
음, 음. 어,
아무래도. 여기는 그래서 저녁에는 초보는 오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위험할 것 같아요.
선생님 항상 수강생들한테 말해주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기는 사고가 엄청 많이 난다.
음,
저녁에는 오지 말아라. 이 강아지는 마실 나왔네. 두 마리가 있네.
강아지, 아, 강아지다.
아우, 흙장구 치고 다녀서 온 몸이 아주 어, 그 꼬질꼬질하고 막 아주 막 이제 온 몸이 다 흙으로 아주 난리가 났네.
<laughs> 꼬질, 꼬질, 꼬질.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양쪽에 보면은 뭐가 보여요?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트럭들이 이제 농사가 이제 재기하잖아요.
네,
이제 봄이니까.
네.
그래서 트럭들이 많이 다녀요. 그래서 조심해 줘야 돼요.
음,
그리고 항상 지금 봐봐요. 지금 어두워졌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라이트는 오토로 해놓고 나면 얘가 자동으로 켜지, 켜지니까 어, 지금 오토로 되어 있어요.
지금 오토 된 거죠? 응, 응.
그러니까 항상 오토로 해놓고 다녀라 하고 알려주는 거죠. 그대로 쭉 갑니다.
나도 모르게 막 속도가 빨라지죠. 응? 이러면서 이제 빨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익숙해지는 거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손이, 손하고 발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는 단계니까.
저 과속해서 한번 떨어졌거든요. 비 오는 날에 제 앞, 앞 사람이 너무 느리게 가가지고 감독관이 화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뒤에, 뒤에 있었는데 앞으로 오면서 빨리 달릴 수 있죠? 이러는 거 저한테. 그래서 걱정 마시라고 해서. <laughs> 진짜 저는 팔십 킬로미터 도로인 줄 알고 맞춰 달렸는데 어,
아니지. 그러면 신호위반이지. 아, 아니, 속도 위반이지.
어 그래서 조금 조금 내려서 근데 육십 킬로미터 도려, 도렸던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 되게 약간 어, 큰, 되게 큰 도로여가지고 저는 아, 어, 어, 속도 위반.
육십 이상 달리면 당연히 속도 위반. 속도 위반 팔십.
그래서 어 여기 박진주 씨 이러면서 여기 몇 킬로 도로인지 아십니까? 여기 팔십 아니에요? 이랬더니 육십이에요. 내리세요. <laughs> 저 빨리 <laughs> 속도 위반 과속해가지고 중간에 내려와가지고 <laughs>
<laughs> 속, 속도 위반. 어, 그쵸. 그러면 무조건 불합격이죠.
실려갔어요.
탈락.
응.
그러죠.
내리세요. <laughs> 빨리 가라면서요.
아니, 근데 그거는 잘못됐지. 앞차가 늦다 하더라도 시험 보는 중에 감독관 선생님이 잘못했네.
맞아요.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답답해하시면서 가지고 저 뒤에 있는데 막 어머 어떡해 어떡해.
근데 그건 감독관 선생님이 잘못했네.
어, 그 생각해보니까 아니 감독관 선생님
감독 선생님이 빨리 가라고 했는데 나 얼마나 빨리 가야 돼요? 하고 물어봤어야지.
갈 수 있죠? 이러는 거 지금 그럼요. <laughs> 비 오는 날에.
비 오는 날에 비 오는 날은 바닥이 또 미끄러져요.
네, 그 비 오는 날이었어요.
봐봐요.
음.
바닥 노면에 보면 여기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데도 있고 과속하다 보면 거기가 살짝 좀 움푹 패인 데도 있고 이러면 또 급브레이크 밟아버리면 딱 미끌리기도 하고 하니까 조심해야 돼요.
네, 이렇게 있어서 네. 음.
비 오는 날은 특히나.
아, 여기구나.
여기 이제 한번 봐보세요. 몇 번인지 거꾸로 돼 있어요. 번호. 그대로 가보세요.
이게 영인가?
음, 영하고.
영이랑 구?
그렇죠.
구?
응, 영구 번이에요.
응.
되게 번호 크죠.
네.
멋있죠. 요런, 요렇게 번호 큰 번호는 노면에 써져 있는 건 처음 봤을걸?
음.
선생님도 여기 와서 처음 봤어요.
어, 처음 봤어요.
어, 선생님도 처음 봤어요.
<laughs>
여기 와서. 옛날에, 어렸을 때. 자, 여기서는 우리는 유턴을 해가지고 가볼게요.
여기도 깜빡.
왼쪽으로, 음, 깜빡이 켜고 해봐요. 왼쪽으로 쭉 돌려보세요. 자, 뒤에 차 오는지 봐주고 또 와요.
어, 저기도
저, 어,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초보 운전.
아까 그분이신가?
열심히. 어쩌면 선생님 수강생일 수도 있어요.
아.
비상활주로나 아니면 그 저쪽 나주 쪽에서 많이 도는 수강생들 보면 선생님 수강생일 수도 있어요.
오, 왜 이렇게 세게 달려요? <laughs> 제가 느린 건가?
<laughs> 아니야. 근데 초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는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 연습하는 거잖아요. 연습하면서 내가 나도 나중에는 저렇게 달릴 수 있죠.
음.
근데 지금은 저렇게 따라서 하면 안 되죠.
그, 아니, 남, 남편이 백 넘어서 이렇게 달리는 거 보긴 했는데, 저렇게 빠른 줄은 몰랐어요.
내가 대처를 못 하잖아요. 그죠?
<laughs> 이렇게 보니까.
내가 탔을 때는 몰랐어.
어,
근데 내가 운전을 하니까 알게 되는 거죠. 우리 이제 그대로 가지고 여기 양쪽 보면은 보세요. 흰 부분 있죠? 직사각형으로.
네.
어, 여기 요렇게. 여기는 이제 저 이십칠 번 쪽에서 내려오는 날개 부분.
음,
여기가 착륙 지점.
음,
알겠죠? 이제 설명하면서 들으니까 알 거야 아마. 그죠? 음. 그래서 활주가, 활주로가 이렇게 길어요. 비행기가 엄청 속도가 빠르잖아요. 막 삼사백 킬로미터씩 막 달리니까.
네. 음,
그래서 이제 가속도가 붙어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면서 내려오면서 쭉 길게 여기서 딱. 여기서 이제 더 나가면 좀 다 밀어버리니까 딱 착륙 지점을 이렇게 해놓는 거잖아요.
음. 그럼 비상이면은 자주 오진 않겠네요, 비행기가?
여기 한 번도 비상 착륙한 적 없어요.
어,
비행기가. 그래도 국가마다는 다 있어요. 비상 착륙할 수 있는 활주로는 있어요. 있어야지 맞죠. 없으면 안 되죠. 갑자기 어디에다 자리를, 자리를 마련할 거예요. 여기는 절대 없어지지 않죠. 그대로 쭉 직진 갑니다.